우리 경제 자체가 예전에 일본처럼 뭔가 이제 활기를 잃어가면서 약간 패배주의에 젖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제 해보자 그러면 아휴, 그거 안 돼, 이런 반응들이 너무 많고요.
음.
그게 불과 몇 년 사이에 너무 그런 것들이 심해졌고, 에이아이라는 게 이렇게 정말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안에서 보면 부동산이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어.
<laughs> 테크노크라트가 우리나라에서 사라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과정은 AI 혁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기존의 애들이 싹 없어지고 새로운 게 나오는 걸 혁명이라고 얘기한다고 한다면, 과거에 모바일 혁명도 있었고 또 많은 혁명들이 있었는데, 혁명이 지나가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경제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포지션에 놓여 있느냐, 이거는 향후 십 년, 이십 년을 놓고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근데 지금 돌아가는 판을 보면 우리나라가 이 과정에서 과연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의구심이 좀 든단 말이죠.
네네.
그래서 왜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걸까요?
이런 이야기를 우리 이효석 아카데미에서 하고 싶었는데요.
음. 네.
왜냐면 이 채널을 사실 정책 당국자들이 꽤 많이 보신다고 전 들었거든요. 그래서 좀 어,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우리가 국민소득이 지금 삼만 불 시대 왔잖아요. 여기서 저는 뭐 우리나라가 두 번의 테크 혁명이 굉장히 컸다고 보거든요. 구십 년대 인터넷 혁명, 그리고 이천십 년대 모바일 혁명이 저는 국민소득 삼만 불의 달성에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그 두 번의 테크 혁명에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잘했습니다. 일단 정부의 정책도 너무 좋았고요.
음.
우리 기업들도 굉장히 발빠르게 잘 했어요. 근데 지금 AI 혁명은 뭐 에이엠디 리사수 박사도 이야기하지만 자기가 겪었던 테크 혁명을 다 합친 것보다 더 크다고 하잖아요. 에이아이 혁명은. 어떻게 보면 지금 이게 본게임이고 메이저리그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우리나라 존재감이 안 보여요. 일단은 기업 측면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잘하고 있지만 그동안 항상 테크 혁명에서 뭔가 주도했던 삼성전자가 너무 못했고요. 이거는 이제 뭐 기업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여기서 정말 아쉬운 거는 정책적인 영향이 너무 안 보인다.
아.
우리나라 정보통신부라는 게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생겼거든요.
음.
사람들 의외로 이쪽 아이티에 계시는 분들도 어?
음.
정통부가 디제이 대통령 때 만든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그래요.
네.
네.
근데 구십사 년도에 정보통신부가 생겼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글로벌 정세가 크게 변할 때는 정말 그 부처를 만들 정도로 굉장히 그 시류에 잘 대응을 했어요. 왜냐하면 수출이 절대적인 나라고 무역 의존도가 절대적인 나라이기 때문에 대외 환경 변화에 굉장히 잘 적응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오일 쇼크가 나면서 칠십팔 년도에 동력부, 에너지 관리부가 생겼잖아요. 그리고 팔십일 년도에 이제 동력관리부인가 그렇게 된 거고, 구십사 년도에 이제 인포메이션 하이웨이 이게 이제 생기면서 정보통신부를 만들어서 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디제이 때 우리가 막 아이티 혁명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지만 그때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이후로 기업들이 무슨 체력이 있었겠어요.
그쵸. 돈도 하나도 없고.
네, 정부가 사실 굉장히 많은 마중물 역할을 했고 굉장히 많은 지원을 했단 말이에요.
어. 그쵸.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정보통신기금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펀드도 만들고, 그리고 벤처 어떤 생태계도 만들었고요. 근데 지금 AI 혁명이 더 중요한 혁명인데 여기서 정부의 그게 안 보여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기억나는 게 알앤디 예산 깎여가지고 <laughs> 그거밖에 기억 안 나거든요.
음. 아. 정부가 관련해서 한 게 뭐 있냐라고 해보면 훼방만 났다 이런 거네요.
네. 네.
어.
뭐 열심히, 나름 뭐 열심히 뭐 한, 한 부분들도 있겠죠.
예산을 깎고.
뭐 반도체도 뭐 사실 용인 클러스터도 하고 막 했는데 사실 그 정도 가지고 안 되는 혁명이에요, 이거는.
음. 음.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면 이제 국내에서 이런 이제 이런 상황인데 미국이나 중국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라고 생각해 보면 <laughs> 정말 눈이 돌아갈 정도로 막 어, 얼마 전에 이제 어제죠.
마, 맞아요. 네. 그렇죠.
어제 이제 그 이전 그 상무장관이 얘기한 걸 보면 야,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음.
중국을 못하게 해봤자 쟤네들은 또 하니까 우리는 더 세게 해야 된다. 그럼 결국은 또 규제 완화해주고 어떤 식으로 보조금 줘가지고 살리겠다는 얘기잖아요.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우리는 아직 너무 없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탄핵이라는 굉장히 정치적 불확실성이 있고요. 다음 정권을 뭐 보수든 진보든 이게 뭐 정치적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어, 누, 네, 정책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정책에 대해서.
누가 정권을 잡든 간에 에이아이에 관련된 주무 부처는 필요하다. 컨트롤 타워가 없다 보니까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산업 정책이 전혀 눈에 안 보이는 거고요. 에이아이는 이게 이제 개별 기업이 하기 너무 힘든 구조예요. 왜냐하면 에이아이라는 기술 자체가 지금 트랜스포머라는 알고리즘 기반으로 되는데 여기는 스케일의 법칙이잖아요.
음흠.
그러니까 이제 스케일의 법칙이라는 거는 적어도 엔비디아 H 시리즈의 칩이 십만 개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클러스터가 십만 개는 돼야 되는데 국내 H 시리즈 칩 다 끌어모아도 지금 만 개가 안 되잖아요.
네.
개별 기업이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지금 뭐 글로벌 빅테크들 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작년에 엔비디아 칩 구매한 거 보니까 사십팔만 장이 넘더라고요.
아, 음.
메타 같은 경우도 뭐 이십오만 장이나 돼요. 그러니까 개별 기업이 그 정도 투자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엘엘엠이라고 하는 large language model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십만 개 정도의 클러스터는 있어야 되는데 그런 데이터 센터를 만들 수 있는 자금이나 이런 게 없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 뭐 우리 플랫폼 기업들이 그런 쪽을 열심히 안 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네이버가 작년에 매출 대비해서 알앤디 투자가 이십 퍼센트가 넘어요. 근데 해봐야 이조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카카오 같은 경우도 매출의 뭐 십육 퍼센트 이상 투자했는데 그게 해봐야 일조대 수준이고요. 빅테크들이 원래는 한 십 퍼센트 정도를 투자했어요. 매출 대비해서 에이아이 쪽으로 이천십오 년도만 해도 그런데 작년 보면 거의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음. 음.
근데 금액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쵸.
어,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래. 뭐 그런 것들은 원래 빅테크가 하는 거고 우리는 서비스만 개발해서 하면 돼 라고 하는데요.
음.
이거는 에이아이라는 기술의 cannibalization을 무시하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전 테크 혁명은요, 빅테크들이 하고 나서 이렇게 낙수 효과가 있었어요. 엘엘엠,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건요, 얘가 거의 만능에 가까운 애예요. <laughs> 다 해버린다니까, 얘가. 원래 그러면 뭐 텍스트 뽑아내고 이미지 뽑아내고 동영상 뽑아내고 이런 것들을 서비스 단에서 에이피아이를 받아서 개발해야 되는 거죠. 원래는 다른 그냥 어플리케이션 하는 업체들이. 근데 엘엘엠 자체에서 이게 구현돼 버려요.
음.
쉽게 이야기하면 예전에 엘시디 산업 때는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잘 되면 거기 밑에 엄청나게 많은 value chain들이 기업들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뭐 피엘유 하는 회사들도 있고 필름 하는 회사들도 있고 조립하는 회사들도 있고 다 같이 먹고 살았는데 이게 오엘이디로 바뀌면서 다 내재화 됐거든요.
네.
그러면서 그 밑에 value chain이 별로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투자나 고용이나 이런 쪽에서 큰 효과가 안 난다는 거죠. 지금 에이아이가 똑같습니다. Large language model이라는 걸 포기하면요, 우리 한국어에 대한 언어 주권이 없어지고요. 이제 빅테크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되니까 우리의 빅데이터가 그냥 빅테크한테 다 빨려요.
음. 음.
파이프라인처럼 빨리게 되고, 그러면 결국 이게 디지털 식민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어떻게 보면 위험한 이야기고, 그리고 이게 에이아이라는 게요, 핵개발하고 똑같아요. 어수선할 때는 핵개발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어느 정도 뭔가 스탠다드가 생기고 이러면 아, 위험하니까 에이아이에 대해서 기술을 가진 국가들이 핵처럼 니네 하지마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입장벽이 더 높아져요, 나중에는.
아.
왜냐면 그 기술도 나중에는 없을 거고요, 인력도 없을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관련 인력들이 뭐 없지만 꽤 준수한 인력들이 많았는데, 네,
알앤디 예산도 깎, 깎는다고 하고, 뭐 그러니까 이제 뭐 미국에서 돈도 많이 준다고 하니까 이제 가시는 분도 많고 그런 거죠.
그렇죠. 많이 유출됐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아, 참 이게 좀 말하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에이아이라는 혁명이 어떤 거냐, 이게 너무너무 큰 거고, 여기서 주도권 혹은 뭐라도 하지 않으면 우리가 향후 한 십 년은 고생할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정신 차리고 고민하고 해도 모자른 판국에 아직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게 너무 답답하다라는 걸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돈도 너무 많이 들고 기업이 하기는 어렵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어떤 거를 해야 될까요?
저는 일단 큰 그림을 그리는 관료나 정치인들이 사라진 것 같아요.
음,
뭐 예전에 보면 뭐 에너지가 중요하면 동력부 만들고요.
음,
그리고 정보통신이 중요하면 정통부 만들었잖아요. 에이아이 관련된 주무부처를 만들자라는 정치인이나 관료가 없는지 모르겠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경제 자체가 지금 대한민국이 뭐 피크 아웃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Peak out Korea라고 많이 이야기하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예전에 일, 일본처럼 뭔가 이제 활기를 잃어가면서 약간 패배주의에 젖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이제 해보자 그러면 아, 그거 안 돼, 이런 반응들이 너무 많고요.
음,
그게 불과 몇 년 사이에 너무 그런 것들이 심해졌고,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마지막 남은 여력을 짜내서 결국 이 중요한 에이아이 혁명에서 뭔가 편승하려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들이 너무 안 보이고, 결국은 막대한 돈이 필요하면요, 금융을 동원해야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자본시장이 왜 이렇게 됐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최근에는 어떤 개인 행동주의가 이런 것들이 주주 자본주의가 강화되면서 많이 개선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여기서 좀 더 우리나라 자본시장이 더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에이아이 쪽으로 많은 자금이 갈 수 있도록, 자, 이제 부동산도 중요한데요.
음.
부동산에 수십조 지원하면서 왜 에이아이 쪽으로 수십조 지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생산성이 나는 곳에 돈이 가면 그 돈은 다시 어, 우리한테 돌아옵니다.
네. 네.
그런데 생산성이 나지 않은 곳에 돈이 들어가면 오히려 그냥 썩게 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돈을 어디다 넣어야 되는지, 그래서 금융의 물꼬를, 그러니까 돈의 흐름이죠. 돈의 흐름을 어디로 바꿔놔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을 정책 당국에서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우리나라에서 그나마 플랫폼 기업 하면은 네이버와 카카오 정도가 떠오르는데, 엘엘엠을 독자 개발하겠다, 뭐 이런 그 네이버의 역할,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에이아이 혁명 초기만 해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제 챗지피티가 나왔을 때만 해도 챗지피티의 매개 변수가 컴퓨팅 파워가 천칠백오십억 개 파라미터였잖아요.
음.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하고 비슷했단 말이에요, 초기만 해도.
네.
근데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죠, 컴퓨팅 파워가. 지금 뭐 오픈 에이아이 지금 지피티 포 뭐 옴니 같은 경우는 지금 매개 변수가 오천억 개에서 일조 개 정도 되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 주말에 제가 그 추론 모델 오쓰리 있잖아요.
음. 네네.
와, 그거 보면서 이제 정말 답답해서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글도 좀 쓰고 했거든요. 와, 정말 성능 계산 속도 너무 빨라요. 이게 이제는 어 이거 골든타임이 이제 막 지나가는데 끝나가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드는 거예요.
아.
어, 어, 우리가 이제 여기서 뭔가 안 하면 이제 우리 핵개발처럼 이제 영역 못 하는 건가?
어.
이런 이제 좀 굉장히 위, 예, 다급한 마음이 좀 들었고요.
아. 다급한 마음으로 얘기를 해주신 거네요. 음.
그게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엘엘엠을 해보려고 했죠.
음.
하이퍼클로바 X 가지고. 이게 너무 많은 자금이 필요하고 이게 이제 개별 기업이 이제 감당하기 힘든 정도의 군비 경쟁이 돼버렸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사실 어떻게 보면 기업한테 지금 알아서 하라는 지금 뭐 그동안의 어떤 분위기였기 때문에.
도와준 사람도 없고 관심도 없고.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네이버에 대해서 뭐 이렇게 지원해서 뭐 키우자 이런 게 아니라 팀 코리아라는 것들, 우리나라 가지고 있는 요소 기술들 있잖아요.
아, 그쵸.
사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이면 엔비디아한테 뭔가 이야기를 해서 우리나라 쪽으로 적어도 십, 네, 십만 개 정도는 좀 땡길 수 있지 않나.
어. 좀 줘라, 우리도. 어.
그럼 돈은 국가 차원에서 펀드 만들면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개인들 투자, 투자해서 세공제 같은 거 해주면 되잖아요. 네, 뭐 그런 것들은 저는 좀 뭔가 구체적인 좀 방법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우리 그 예전에 디제이 정부 때 했던 거 바이코리아처럼 왜 안 됩니까? 그거 하면 되지. 주식 투자처로서의 그 어떤 매력도도 생기는 거고, 거기 이제 어쨌든 자본시장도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쵸.
물론 거기서 운영은 굉장히 투명하게 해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 또 이제 이상, 이상한 사기꾼들 끼어들게 하면 안 되고요.
어허.
그런 것들 굉장히 투명하게 해서 우리의 국부가, 우리의 부가 너무 부동산이란 이런 특정 자산에만 쏠리게 하지 말고, 물론 미국 가서 열심히 뭐 투자해서 돈 벌어오는 거 좋은 거죠.
음, 음.
달러 벌어오니까. 근데 그게 뭔가 우리나라의 고용과, 지금 고용도 내년 엉망이거든요.
음.
고용과 우리 경제 성장과 어떤 우리 국가의 미래에 효율적으로 쓰일 수 있게 뭔가 자본을 잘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물꼬를 터줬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하나의 아이디어로 얘기해 주신 것 같긴 한데, 예를 들어 지금 하이닉스가 아까 이제 일부에서 얘기할 때, 아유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브로드컴도 그렇고 칩 좀 좀 빨리 좀 어떻게 안 되니 뭐 이렇게 얘기를 듣고 있는, 그러니까 에이아이 큰 혁명 중에 하나의 그 bottleneck을 쥐고 있는 회사가 있단 말이죠.
네. 네네.
그러니까 요 회사를 레버리지를 해보자라는 그런 아이디어시고, 그러면은 이제 하이닉스 입장에서 아 우리 뭐 잘 주고 있는데 칩 우리도 좀 우리나라도 필요하니까 우리나라에 주세요.
맞아요. 네.
돈은 드릴게요. 정부가 조달해 준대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는 큰 그림에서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와서, 그럼 그 칩을 누가 쓸 건데, 그러면 네이버에 쓰든 해가지고 엘엘엠을 우리도 만들어 놔야 지금. 안 그러면은 이 에이아이 혁명 시대에 그냥 시간 다 놓쳐버리고 모든 거 다 뺏겨버린다, 이런 이야기인 거잖아요. 근데 길은 있, 있잖아요. 남들이 간 길이 있어서 에이치비엠 있고 이렇게 엔비디아 칩 있으면 또 금방 따라가긴 따라갈 거란 말이죠.
네. 우리 국민들이 금모으기 해서 외환위기 극복한 국민들이에요.
맞아요.
우리나라에 한국형 메가 데이터 센터 만든다고 펀딩한다 그러면 저도 투자하겠습니다.
단순하게 우리가 어려워지는 그런 환경에 대해서 푸념만 할 게 아니라 방법을 찾아보면 방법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라도, 아니 우리 국민들 지금 투자할 데가 없어서 난린데 이거 우리 한번 에이아이 우리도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데 왜 안 하겠냐라는 그런 좋은 아이디어인데, 과연 이게 되려면 결국은 이거 정치적으로 이제 풀어야 되는 문제라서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정치, 정책 이렇게 얘기하긴 했지만 또 결국은 이게 정치적인 문제일 것 같아서 관련된 분들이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네.
저는 이제 이효석 대표님이 콘텐츠에서 한번 다뤘던 중에 굉장히 마음에 움직이는 이야기가 키워드가 있었는데, 예전에 구한말 할 때 글로벌 정세가 정말 무슨 이 제국주의가 할 때 우리만 문 닫아놓고 무슨 당쟁, 당쟁하고 있다가 결국 됐잖아요.
네. 아, 맞아요. 어, 우리 안에서만.
지금 네, 아무 관심 없고 지금 에이아이라는 게 이렇게 정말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안에서 보면 모든 게 거의 부동산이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 관심이 없어. <laughs> 어, 맞아요. 그러니까요. 어,
정말 뭐 이거에 대해서 거대 담론 이야기하는 지금 정치인도 없고 리더도 없고요.
음,
테크노크라트가 저는 우리나라에서 사라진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정말 지금은 테크노크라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치적으로 보면은 너무 이제 탄핵도 그렇고 여러 가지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이제 차기 정권이 이제 내년이면 나오겠죠, 어떻게든.
그렇죠. 네.
그럼 그 정권에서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게 이제 뭘까요?
결국 에이아이죠. 네.
음. <laughs> 네.
<laughs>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입니다. 뭐 사실 뭐 다른 것도 다 중요한데요.
네.
뭐 트럼프하고 외교도 중요하고 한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대한민국이 여기서 뭔가 하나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못 찾는다 그러면 저는 이제 내려갈 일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이제 뭐 저출생 고령화도 이제 눈앞에 있는 거고, 그럼 결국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저는 에이아이라고 생각해요.
네.
저출생 고령화의 어떤 이런 생산성 하락을 구조적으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동안은 요소 투입형 경제잖아요.
음.
계속해서 인구가 늘어나고 그 인구가 계속 노동시장에 투입되면서 성장하는 거였고, 그리고 그게 이제 제조업 기반으로 글로벌 value chain에서 수출을 늘려가지고 먹고 사는 거였잖아요.
음.
근데 이제는 그렇게 요소 투입형이 안 되죠. 이제는 점점 인구가 줄고, 이제는 태어난 아이보다 돌아가시는 분이 더 많아지고, 노동이 더 많이 투입될 수도 없고, 노령화되니까 노동의 생산성도 좋아질 수 없어요.
그쵸. 음.
그러면 그 생산성의 질을 높일 수밖에 없는데, 그게 저는 미국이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Digital transformation, 에너지 트랜지션을 통해서 그걸 기반으로 에이아이 혁명을 구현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생산성 혁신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무역의 형태도 이제는 한국은행 분이 나와서 저도 굉장히 감명 깊게 봤는데, 무역의 형태도 이제는 딱딱한 이제 하드웨어 상품 중심이 아니라 이제는 소프트웨어나 거기에 이제 솔루션이 더해지는 형태잖아요.
어. 네네.
클라우드나 금융이나.
맞아요.
예.
어.
그러면 그런 쪽으로 우리가 경제 체질이나 인력이나 이런 것들 얼마나 지금 준비를 하고 있냐. 하나도 없어요. 할 거 많아요. 지금 정부가 <laughs> 할 게 너무 많아요.
음.
새로운 정부가.
맞아요, 맞아요.
이제 골든타임이 많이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해서 뭐 얼마나 할 수 있을지가 지금 굉장히 걱정되는 거고요.
음. 뭐 저도 이제 우리나라 이제 앞으로의 미래나 경제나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면 아, 가슴이 먹먹해지고 어, 답답함이 느껴진다 이런 얘기를 저도 많이 했는데, 방법이 아직 없진 않다. 제발 관심을 가져달라 이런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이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여가지고 다음에 또 한번 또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